어, 안녕하세요. 이상중입니다. 저는 어제에 이어 현재 벌어지고 있는 김정은 건강 이상설이 왜 일어나는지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것은 미국과 북한의 일시적인 전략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절대적인 저의 주관이므로 아, 이 청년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측을 하네, 어, 재밌는 예측을 하고 있네 라고 그냥 재밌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려서 들으시면 됩니다. 먼저 어, 김정은의 건강 이상설이 벌어지기 전 총선 전에 북한이 미사일을 쏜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 북한이 바보가 아니고서야 대한민국이 총선 기간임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제가 의아했던 것은 뭐 북한은 민주당을 지지하는 노선이라 생각했는데 민주당의 선거에 도움이 안 되는 미사일을 쏘아 올린 것이 어, 정말 의아했습니다. 총선 전에 미사일을 쏘아댔다는 것은 노골적으로 안보에 대한 이슈를 발생시키기 위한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이슈는 그렇게 이슈화되지 않았고 이번 총선에 모두 다 아시다시피 더불어민주당이 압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총선 압승 후 기다렸다는 듯이 북한과 협의도 되지 않은 일조 철도를 건설한다는 등 다소 남한 정세에 맞지 않는 친북 정책을 쏟아내었고, 그러던 찰나에 미 씨엔엔에서 김정은이 중퇴라는 뉴스가 뜬금없이 보도되었습니다. 그러자 남한의 정치, 경제, 정부는 급격히 흔들렸고 한반도가 긴장 상태로 분위기가 전환되었습니다. 이러한 긴장 정세는 현재 문재인 정부가 가장 싫어하는 정세고, 그들은 이러한 사태에 플랜이 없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평화의 기조가 되어야 통일의 정서와 자신들이 생각했던 친북 정책을 실행할 수 있는데 어, 이러한 긴장 기조에서는 친북 정책을 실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데 트럼프는 속마음을 알 수 없듯이, 없다는 듯이 어, 나는 모른다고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고, 한반도에 미국의 정찰기를 띄우면서 한반도의 정세는 점점 긴장, 어, 점점, 점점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만약 김정은이 정말 중퇴라면 트럼프는 이 사안을 심각하게 받아들일 법도 한데 이상하리만큼 여유가 넘치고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또한 최고 존엄인 김정은에 대한 이상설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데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북한은 이상하리만큼 오랜 시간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제가 크게 이상하다고 느낀 점은 결과적으로 이 상황은 북한과 미국이 함께 세팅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북한이 판을 짜고 미국이 응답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최고 존엄이 아프다는 사실을 미국에서 뜬금없이 보도하고 트럼프는 모른다고 하고 관심이 없고, 북한은 일주일 넘게 공식 응답을 하지 않고 한반도에 미 전투기가 돌아다니고 있고, 가만히 보면 북한과 미국이, 미국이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습니다.
위 두 국가, 위 두 국가가 이런 이유는 제 생각으로는 의도적으로 북한과 미국이 한반도를 긴장 상태로 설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조금 의문이 듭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이런 설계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북한은 김정은이 정권을 잡은 후부터 김정일부터, 어, 김정일부터 내려온 친중적인 성격을 치우고 오히려 중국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은 미국을 이용해 과도하게 내정간섭과, 음, 내정간섭과 자신들을 이용해 미국을 견제하는 중국을 역으로 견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정은이 트럼프를 만난 것은 어, 나는 미국과도 손을 잡을 수 있으니 중국 너희들 너무 나, 우리한테 그러지 마라는 의미도 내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문재인 정부는 한미동맹을 약화시키고 친중적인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문재인 정부의 가장 중요한 염원과 정책 일 순위는 통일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중국 중 어느 나라와 손을 잡았을 때 통일에 더 가까워질까를 생각했을 때 문재인 정부는 어, 중국과 손을 잡는 게 맞았다고 판단한 것 같고, 이때까지 어느 정부에서도 없었던 친중 외교를 펼치면서 자신들만의 통일 플랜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입장에서는 가면 갈수록 친중 성격인 문재인 정부의 세력이 커지는 것이 매우 부담스럽, 부담스럽습니다. 북한은 애초에 통일을 생각하고 있지도 않고 통일은 그저 문재인과 주사파 세력의 꿈일 뿐입니다. 중국을 통해, 아, 중국을 등에 업고 북한에게 통일의 메시지를 보내는 문재인 정부가 북한 입장에서는 매우 부담스러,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미국 입장에서도 중국을 등에 업고 한미동맹을 지속해서 약화시키며 한반도 정세에서 중국의 세력을 키우려는 문재인 정부가 마음에 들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극단적으로 가정을 해서 현재 남한이 북한을 통일하게 된다면 한반도 정세에 중국의 세력이 커질까요? 미국의 세력이 커질까요? 그 답은 중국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반대로 말해서 한반도 동아시아 정세에서 미국의 영향력이 매우 작아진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러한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 북한과 미국이 공조해 현재 한반도를 긴장 상태로 만들고 한반도 긴장을 고조시켜 결과적으로 통일 정책을 펼치는 문재인 정부의 힘을 빼서 당분간, 어, 대북 정책을 하지 못하여 중국의 힘을 빼고 견제하는 것이 북한과 미국의 설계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저의 생각이 맞고 앞으로 미래 상황을 예측해본다면 당분간 북한에서는 김정은에 대한 보도를 하지 않을 것이며 미국과 북한은 이러한 한반도 긴장 상태를 즐길 것입니다. 이후 미국은 문재인 정부가 어떤 자세를 취하는지 본 다음 그 다음 플랜을 구상할 것입니다.
만약 저희 예측이 맞다고 가정하면 이번 총선에서 문재인 정부의 세력이 커진 것이 미국과 북한에서도 매우 우려스럽게 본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역대 대한민국 역사를 보아도 중국이라는 국가는 우리나라를 이용만 했지 득이 됐던 적은 없습니다. 중국을 끌어들여 문재인 정부가 통일을 이루려고 하는 구상이 막상 통일이 된다고 한들 그게 진정 대한민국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국의 숱한 내정 간섭을 받게 될 것이고 홍콩, 대만 같은 국가로 중국이 중국을 만들어 보려고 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둘은 현재 중국을 등에 업은 문재인 정부의 친북 정책을 막기 위한 전략적 제휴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어, 다소 어, 저의 이러한 예측은 과대한 생각일 수도 있지만 어, 그냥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지금 돌아가는 정세가 이렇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개인적인 판단을 해보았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한번 댓글을 달아주시고 저도 그 댓글을 보고 어, 좀 많은 피드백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이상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